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페이지수로 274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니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광야의 삶을 살게 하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먼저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 새벽에 아내가 저혈당 쇼크가 왔지만 그래도 어젯밤에 또 센서를 좀 착용하는 게 좋겠다. 요즘 좀 안 좋은 거, 새벽에 안 좋은 것 같아서 이제 그래서 제가 부착을 해줬고, 그래서 이제 휴대폰에서 저혈당이 되면 경고음이 나오는데, 그래서 조금 조치를 할 수 있었고 또 안전할 수 있었지 않았나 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오늘 저녁에도 그런데 약간 또 저혈당 쇼크 증세가 있어서 오늘 예배에는 참석하지 못했고, 오늘 반주가 좀 서툰 이유는 초등학교 6학년 제 아들이 엄마 대신에 반주하겠다라고 와서 처음으로 데뷔 무대라서 반주가 좀 서툴렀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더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축복을 빌어줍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복 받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그렇게 하면 좋아하죠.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새해가 되면 또 그리고 기회가 있는 대로 우리는 서로에게 복을 빌어줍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복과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에게 빌어주는 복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모세는 죽음을 앞두고 유언과도 같은 고별 설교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이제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된 복이 무엇인지, 그들이 누리게 될 참된 복이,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의 삶을 회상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준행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참된 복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물론 1차적으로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들을 징계하는 목적이 있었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 12명 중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으로 보고했습니다. 과연 젖과 꿀이 흐르지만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하면서 거인 같은 그들을 우리는 이기지 못하고 밥이 될 거다. 그들의 밥이 죽을 거다. 그들에게 메뚜기와 같다라고 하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합니다. 그런 그들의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동요가 되죠. 동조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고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사실 며칠 길이면 11일 정도? 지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며칠 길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9일, 11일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은 돌아가게 하시면서 광야 생활을 더 이어가게 하십니다. 39년 정도를 더 하게 해서 40년 광야 생활을 채우게 하시죠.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목적이 있는 거죠. 너희들은 20세 이상으로 다 광야에서 죽게 할 거다. 목이 곧은 백성이다. 하지만 희망을 주셨죠. 너희와 약속한, 너희 조상 때부터 약속한 가나안 땅에 너희 자녀들을 내가 그들보다 앞서가며 그들을 반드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할 거다.
그래서 광야 생활이 다시 시작되었고 40년 광야 생활을 끝쯤에 이제 모압 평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습니다. 부모 세대는 다 죽고 그 당시 20세 이하였던 미만이었던 자들 또는 중간에 광야의 중간에 태어난 어린 아이들만 지금 모압 평지에 둘러서서 모세의 고별 설교, 이제 모세는 곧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될 텐데 이제 마지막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단지 그들을 심판하는 목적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삼은 이스라엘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다워지게, 하나님의 자녀다워지게 그들을 양육하고 길러주신 거죠. 훈련시켜 주신 겁니다. 그들이 광야 생활이 어땠습니까? 사실은 잘 목이 곧은 백성이라 했는데 우리 인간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죄악성이고. 사실 모세가 바로 공주의 아들로 왕궁에 있을 때 히브리인끼리 싸웁니다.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걸 모세는 알고 있었고 그 자기 종족들끼리 싸울 때 맞는데 그 전에 그들을 괴롭히는 애굽인을 쳐서 죽이죠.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히브리인끼리 싸우던 중 말리니까 그들이 그죠. 야, 네가 뭔데 모세, 네가 우리의 내가 법관으로 너를 세웠느냐? 어? 며칠 전에 애굽인을 죽인 것처럼 우리도 죽이려고 하느냐? 라고 따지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그는 사실은 원치 않게 살인을 했고 또 같은 종족끼리 싸우니까 말렸지만 오히려 원망하는, 모세를 원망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그들의 배은망덕한, 감사할 줄 모르는 모습입니다. 사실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명을 받고 부르심을 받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죠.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를 이 애굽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자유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겠다. 그런데 이 사실을 바로 왕에게 알렸을 때 그들의 노역이 더 심해지죠. 집도 주지 않으면서 벽돌의 수요는 똑같이 찍어내라고 만들고, 그러자 불만이 가득해지죠. 모세 보고, 모세를 향해서 누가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랬어? 왜 괜히 네가 나서가지고 우리들만 더 힘들게 하냐? 우리 노동만 더 힘들어졌다 라고 불평하고 원망하죠. 심지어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보여주시면서 극적으로 그들을 홍해를 가르시고 건너게 하시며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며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무사히 출애굽을 하게 하셨지만 또 이내 며칠 3일길 지나서 목이 마르자 어떻게 합니까? 또 하나님을 원망하죠. 그래서 물을 주십니다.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고기가 먹고 싶어지니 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차라리 애굽에 있었던 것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들의 필요를 항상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지만 감사할 줄 모르는 이스라엘. 늘 필요할 때 그 태도가 사실은 간절히 하나님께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모세에게 제발 부탁하는 게 아니라 어떤 태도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까? 불평 불만하면서 원망하면서 모세를 원망하면서 물을 달라, 먹을 것을 달라 하죠. 하나님께 그렇게 원망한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또 그들의 신발이 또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고 옷이 헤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그 이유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실 때 돌덩이가 떡이 되게 해서 먹어라. 또 배고프지 40일 금식 기도하면서 그랬을 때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인용해서 사탄을 물리칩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만나는 어떤 의미죠? 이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무엇인고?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처음 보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렀고 그것이 만나라는 뜻이고 그렇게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광야 동안 매일 아침 새롭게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매일 일정량 한 오멜씩인가요? 그만큼씩을 거두게 하셨고 더 이상 더 욕심부려서 많이 거두면 다 썩어서 못 먹게 했어요. 대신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전날은 이틀치를 거두게 하셨고 안식일에도 먹을 수 있게 썩지 않게 해주셨죠. 혹시 욕심부려서 역시 더 많이 거두면 다 썩어서 못 먹게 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매일 날마다 일용할 양식, 그날에 필요한 양식으로 배불리 먹여주시며 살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만나가 어디서부터 내렸습니까? 하늘에서부터 내렸죠. 이슬같이 내린 것, 동글동글한 건데, 즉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게 하신 것은 무엇을 깨닫게 하신 겁니까? 야, 우리가 더 풍요로우면, 먹을 것이 풍성하면, 아쉬울 것이 없으면, 모든 필요가 충족되면 우리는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구나, 하늘에 달려있구나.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굽어 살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부족함이 없구나. 하루하루 우리는 배불리 먹고 또 옷이 헤어지지도 않고 발이 부르트지도 않고 그 긴 광야 생활을 무사히 마칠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40년 동안 배워야 했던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지금 당장 마실 물이 없어도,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어도, 눈앞에 적군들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크고 거인 같은 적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자기와 함께 하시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리고 법궤로 함께 하시는, 성막으로 임재하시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복된 것 삶이구나. 나는 세상 부러울 것 하나 없어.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전혀 부러운 것도 아쉬운 것도 없어 라는 것을 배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제 모세는 이후에 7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마치 광야와 대조하듯이 풍요롭고 아름다운 가나안 땅을 묘사합니다. 어떤 땅입니까? 거기서는 7절부터 볼까요? 아름다운 땅이 이르게 할 건데 골짜기든지 산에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있고, 물이 부족하지 않다는 거죠. 풍요로운 물이 있고 밀과 보리, 또 포도와 무화과, 석류, 감람나무, 꿀 이런 소산지, 그런 것들 먹을 것이 풍성해. 모자람이 없고 또 부족함이 없어. 거기에다가 자원, 철광석, 또 동, 구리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그래서 너희는 그 풍요로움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거야. 좋은 땅을 주신 것을 찬송하게 될 거야. 그런데 문제는 그런 아름다운 땅, 아주 넉넉하고 풍요로운 땅에 들어갔을 때 40년 광야 생활하면서 너희들이 배우지 못했다면 그곳에서 여전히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그들의 필요만 채워주는, 목마르다고 하면 물을 주고 배고프다 하면 먹을 것을 주는 하나님, 그들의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그들의 소원만, 그들의 필요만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으로 그들이 믿었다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서 그들에게 하나님은 더 이상 필요할까요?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광야에서는 목마르니까, 배고프니까 하나님을 찾았지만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서는 모든 것이 풍요롭고 부족함이 없을 텐데, 그러면 너희는 하나님을 잊고 살 거냐? 하나님을 찾지 않을 거냐? 아니다. 하나님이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날마다 하나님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이 복된 삶이라는 것을, 그것이 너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이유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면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백성이어야 되죠. 그것을 광야 40년 동안 배우게 하신 거야. 그러니까 모세가 하고 싶은 말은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너무 배부르고 풍족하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지 않기 위해서 너희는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십계명을 주신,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 하나님의 명령. 그래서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그 장치인, 너희를 힘들게 하고 너희를 고생시키려고 준 그 십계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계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이 여기에 다 담겨 있어. 따라서 너희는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시며 깨닫게 하신 그 깨달음, 그 참된 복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 이 율법을, 이 계명, 내가 이제 앞으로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그 율법들을 반드시 지키며 살아가야 돼. 그게 복인 거야. 다른 게 복이 아니야. 라고 모세는 목소리 높여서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아름다운 소산을 이야기하겠습니까? 그 광야 생활 기억해봐. 거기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잖아. 그런데 그게 중요한 거야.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너희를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게 하셨어. 그런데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고 해서 너희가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게 축복이 아니야. 그건 저주야. 그렇게 모세는 가장 중요한 진리, 왜 그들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깨닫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풍요롭고 넉넉한 삶, 자녀들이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시죠. 그래서 있는 것 없는 것 빚을 내서라도 자녀들을 가르치고, 자녀들이 집 산다고 그러면 빚이라도 내서 집 사는데 보태주고, 또 얼마가 필요하다면 또 끊임없이 대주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과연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그런데 정작 그렇게 힘들게 키웠건만 내가 먹을 것 안 먹고 내 자녀들, 내 새끼들을 위해서 그렇게 먹여주고 키웠건만 이게 어른이 되더니 나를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그냥 내가 무슨 얘기하면 이제 귀를 닫아버리려고 하고 나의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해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가난해도 서로 의지하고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면서 그래도 굶지 않은 것을 감사하면서 서로 돌아보면서 소통하고 교제하면서 지내는 사이가 진짜 가족 아닙니까? 다 잘 살게 됐지만 형제는 형제들끼리 서로 연락도 안 하고 부모에게도 연락도 안 하고 그런 자녀가 복받은 자녀가 아니라는 거죠. 그 가족이 행복한 가정, 복받은 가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록 부족해도 늘 가난과 고통에 질병에 허덕이더라도 서로 안부를 묻고 위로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하나님을 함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가족이 오히려 참된 가족이라는 거죠. 행복한 복된 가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넉넉한 삶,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가장 좋은 걸 주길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넉넉하지 않아도, 반대로 아주 넉넉해도, 부유하든 가난하든 언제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랑을 나누는 관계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참된 행복한 가정의 모습으로 영원히 함께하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하신 간절한 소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이 참된 신앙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제 합심해서 또 기도할 텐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그런 기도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